대한민국 중고 중장비 여기 다 모였다. 디젤 및 전동지게차, 포크레인, 덤프트럭, 믹서트럭 등 장비, 사향, 지역별 버튼식 검색 방식과 카드 방식 제품 소개로 쉽고 빠르게 원하시는 장비의 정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퍼펙트 팔십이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중고굴삭기 신규 매물 오십 대 소개 시작합니다. 현대 육 톤 이십일 년식 경남 표준 붐회전 레벨기 삼천이백 시간 오천만 원. 두산 오 점 오 톤 십육 년식 전남 표준 집게 장착 개인 구천구백오십 시간 이천오백만 원. 현대 오 점 오 톤 공칠 년식 충남 대버켓 딱다구리 집게 구백오십만 원. 얀마 오 점 오 톤 십칠 년식 경남 풀세트 오천칠백칠십육 시간 집게 장착 이천팔백오십만 원. 두산 오 점 오 톤 십오 년식 전북 표준 팔천 시간 도자링크 교환 이천사백오십만 원. 히타치 이 톤 십칠 년식 경북 풀세트 삼천사백 시간 상태 특상 천구백만 원. 두산 삼 점 오 톤 이십이 년식 충남 버켓 삼 종 회전함 장착 천사백이십오 시간 삼천구백만 원. 현대 육 톤 십칠 년식 경북 표준 회전링크 칠천육백칠십오 시간 집게 장착 사천삼백만 원. 볼보 육 톤 십팔 년식 강원 표준 코끼리 집게 사천팔백십 시간 사천팔백오십만 원. 얀마 일 점 칠 톤 십칠 년식 전남 버켓 삼 종 상태양호 천오백만 원. 일 점 오 톤 공사 년식 전남 표준 집게 장착 삼천 시간 천삼백오십만 원. 두산 일 톤 경북 풀세트 상태 특상 팔백오십만 원. 코벨코 일 점 칠 톤 십육 년식 경북 버켓 삼 종 개인 천육백만 원. 히타치 삼 점 오 톤 십육 년식 전남 버켓 사 종 육천삼백 시간 코끼리 집게 이천만 원. 얀마 이 점 오 톤 이십이 년식 전남 버켓 삼 종 이백구십 시간 삼천육백만 원. 볼보 육 톤 십팔 년식 강원 버켓 삼 종 코끼리 집게 사천팔백십 시간 사천팔백오십만 원. 두산 오 점 오 톤 이십일 년식 경기 풀세트 코끼리 집게 굴절식 육천 시간 육천백만 원. 두산 오 점 오 톤 이십일 년식 충남 풀세트 육천오백만 원. 두산 오 점 오 톤 이십일 년식 인천 풀세트 육천백만 원. 볼보 육 톤 이십이 년식 충남 풀세트 회전링크 코끼리 집게 삼 단 붐 팔천육백만 원. 볼보 오 점 오 톤 십구 년식 강원 표준 육천육백칠십일 시간 영원 브레카 일억 삼백만 원. 볼보 육 톤 이십삼 년식 경기 풀세트 틸트로테이터 사 채널 카메라 레벨기 구천만 원. 볼보 육 톤 이십 년식 경북 표준 급매 구천육백 시간 삼천삼백오십만 원.
현대 육 톤 십팔 년식 전남 표준 집게 장착 사천삼백 시간 고무패트 삼천오십만 원. 현대 육 톤 십구 년식 충북 표준 회전링크 고무트랙 칠천삼십오 시간 삼천만 원. 두산 오 점 오 톤 십삼 년식 경남 표준 코끼리 집게 천구백오십만 원. 볼보 육 톤 십사 년식 경남 표준 코끼리 집게 칠천팔십삼 시간 삼천백만 원. 볼보 오 점 오 톤 십 년식 경기 표준 산판용 독수리 집게 구천이백 시간 천팔백만 원. 볼보 십사 톤 십삼 년식 전북 표준 슈붕 만 칠천삼백삼십 시간 삼천이백만 원. 현대 십삼 톤 구십육 년식 경남 표준 무넘버 천구백만 원. 볼보 십사 톤 십사 년식 충북 표준 만 사천오백십삼 시간 육천만 원. 십사 톤 십삼 년식 전북 표준 코끼리 집게 만 구천이백사십육 시간 상태특 사천육백만 원. 두산 십사 톤 이십 년식 충남 표준 코끼리 집게 육천구백 시간 구천백만 원. 볼보 십사 톤 십오 년식 경북 표준 코끼리 집게 만 팔천오백이십이 시간 오천사백만 원. 볼보 십사 톤 십 년식 전남 표준 코끼리 집게 만 천사백 시간 사천이백오십만 원. 두산 십사 톤 십오 년식 경기 표준 코끼리 집게 회전라인 만 사천칠백 시간 오천육백만 원. 볼보 십사 톤 십삼 년식 경북 표준 집게 장착 상태양호 사천사백만 원. 두산 십사 톤 이십일 년식 충남 표준 회전링크 구천오십이 시간 일억 천구백만 원. 두산 십사 톤 이십일 년식 경기 표준 코끼리 집게 삼천사백이십팔 시간 일억 오백만 원. 현대 십사 톤 십팔 년식 전북 표준 코끼리 집게 만 이천오백오십팔 시간 육천사백만 원. 볼보 이십 톤 십팔 년식 경기 표준 구천백칠십 시간 구천오백만 원. 현대 십사 톤 십일 년식 전남 표준 무사고 오천만 원. 캐터필라 삼십삼 톤 십팔 년식 경기 표준 구천구백칠십육 시간 상태양호 구천오백만 원. 현대 삼십 톤 십육 년식 충남 표준 만 오백칠십구 시간 육천이백만 원. 현대 삼십 톤 십이 년식 경남 표준 커민스 엔진 사천만 원. 현대 삼십 톤 십팔 년식 경기 표준 오리지널 long boom long arm 상태 특급 팔천육백만 원. 두산 삼십 톤 공팔 년식 경남 표준 삼천백만 원. 현대 삼십 톤 십삼 년식 경남 표준 커민스 엔진 이만 삼천육백 시간 사천이백만 원. 현대 삼십 톤 이십이 년식 경남 표준 신차급 삼백오십 시간 회전라인 일억 사천오백만 원. 얀마 팔 톤 십팔 년식 전남 버켓 삼 종 삼천 시간 상태특 육천백만 원.
이보다 더 많은 다양한 매물들이 퍼펙트 팔십이 홈페이지에 찾기 쉽게 정리되어 있습니다. 일팔칠칠 팔이사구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